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르가니스트 안지영입니다. 어, 책이 사 권이요. 지금 막 발송이 되고 있거든요. 교보는 아직도 십이월로 뜨는데 그 외에 예스이십사, 알라딘, 뭐 쿠팡 다 지금 그 예약, 예약을 하신 분들은 발송 중이고요. 그리고 지금 판, 저기 구매하실 분들은 바로 구매 가능하십니다. 제가 이 책을 십일월에 사실 초에 딱 만들어낸 이유는 그 위령성월에 쓰시라고 어, 이 세상 떠난 형제를 넣었었는데 아우 좀 늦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주말이 그 온누리의 임금이신 어, 그리스도 왕 대축일인데 그때 쓰시라고 이 칠십칠 번으로 후주를 넣어놨거든요. 아, 근데 책이 늦어지면서 이게 이번 주에 도착하면 연습을 하셔서 올리기가 빠듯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연습을 하셔서 올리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내년에 그렇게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림시기 묵상곡으로 별들을 지어내신 그 곡 있잖아요. 그걸로 이제 묵상곡을 여기다가 넣어놨는데 제가 이 권도 그렇고 삼 권도 그렇고 그 대림 묵상곡은 없어요. 근데 일 권에 대림 묵상곡 두 곡이 들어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일 권의 두 곡과 이 사 권의 요 별들을 지어내신 주만 치셔도 삼 주니까 대림 시기를 거뜬히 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사실 책이 지난주 수요일에 이미 나왔거든요. 근데 저는 유통이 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, 문제가 생겼었나 봐요. 그래서 그것을 오늘 해결을 했습니다. 진짜 이 교회력에 맞춰서 딱 낸 책이었는데 이렇게 돼서 제가 너무 안타깝네요. 여러분 모두 어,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또다시 유튜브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